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예습으로 복습TV가 아닌 예습TV, 나중에 보신다면 복습TV가 되겠지만 자, 여러 가지 사정으로 먼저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5강 gateway입니다. 그래서 안 풀어본 친구들은 먼저 다 풀어보고 그 다음에 봐야 되겠습니다. 멈춰 놔놓고 꼭. 자, 단어부터 보세요. Journey, 여정, uncertainty, 불확실성, 그 다음 potent, 강력한, probability, 확률, proportion, 비율, encounter, 만나다, destination, 목적지, analyze, 분석하다, eliminate, 없애다, 제거하다, pathway, 길, 통로, intuition, 직관, shortcut, 지름길, strategy, 전략, 이런 단어들이 있었습니다. 자, potent는 어떻게 읽느냐? 자, 포가 튼튼하다. 그래서 potent, 강력한, 대포가 튼튼한 대포야. 포가 튼튼, potent. 그 다음에요, destination이죠. 이건 어떻게 외울까요? 자, 나는 대스타, desti, 대스타가 될 거예요. 어디에서? nation에서, 우리 국가에서. 이것이 나의 뭐야? 최종 목적지, 목표야. 나의 최종 목적지, 목표는 대스타. 어디에서? nation, destination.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그래서 한번 풀어보세요. 요거 두 개 정도. 됐고요. 풀어봤죠? 자, 보겠습니다. 중요했던 부분은 중간이랑 뒷부분 확률 나오는 그런 부분이었는데요. 차근차근 해석하면서 봅시다. 자, at every step in our journey. 자, 우리의 여정에서 있는 모든 단계들은 뭐를 거쳐? Through life, 우리 삶 전체에 거쳐서 우리가 하는 모든 단계 단계에서 자, we encounter, 자, 우리는 junctions, 분기점에 마주하는데요. 뭘 가진 분기점들이냐? 이리저리 갈라지는 게 분기점이겠죠? With many different pathway. 자, 많은 다른 길 경로를 가진 분기점들을 마주칩니다. 자, 어떤 분기점들인데요? 어떤 길들인데요? Leading into the distance. Distance, the distance 하면 거리죠, 거리. 자, 먼 길로, 이제 먼 거리, 먼 길로 이어지는 경로. 자, 그래서 분사가 앞에 있는 명사 수식을 하고 있는 패턴이 되겠죠.
자, 그래서 거리, 먼 길로 이어지는 많은 다른 길을 가진 분기점들을 마주합니다. 그치? Each choice involves uncertainty. 각각의 선택은 불확실성을 포함합니다. 자, 뭐에 대한 불확실성? About which path will get you to your destination. 자, 어떤 길이. 자, which가 뒤에 있는 path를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어떤 길, 전체로는 주어 역할을 하면서, 자, 이런 것을 뭐라고 합니까? 의문 형용사라고 하겠죠. 어떤, 해석은 어떤. 자, 어떤 길이 그 다음에 당신을 get you to, get someone to, take someone to, 누구를 어디로 데려다 주다 이런 뜻입니다. 자, 어떤 길로 당신을 이제 당신을 어디로 your destination, 데스타, 당신의 목적지, 그죠? 자, 데려다 주는지에 대해서 불확실한 것을 포함합니다. 그래서 여러 갈래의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감에 따라서 A, B, C, D, E의 길이 있으면 자, 확실하게 목적지까지 어떻게 갈 수 있는지 확실하지 않죠. 그래서 이때 trusting our intuition, 우리의 직관에 의존하는 것은 자, 동명사 주어가 되겠죠. 자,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the choice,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우리의 직관에 의존하는 것은 자, 여기까지 동명사 주어였으니까 단수 ends up with, end up with 하면 뭐뭐로 귀결되다라는 뜻입니다. 뭐뭐로 귀결되다. 자, 뭐로 귀결됩니까? With us making a suboptimal choice. 자, 우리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소유격이나 목적격이라 그랬죠. 자, 우리가 optimal 하면은 최선의 정책인데 sub, 하위, 즉 차선의 선택을 우리가 하도록 합니다. 결국 차선의 선택을 하도록 한다. 최선의 선택이 아니라 뭐에 의존하면? 직관에 의존하게 되면. 자, 또 turn the uncertainty into numbers. 이 상황에서 이러한 불확실성을 numbers, 수치로 turning, 전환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 has proved, 증명해 왔습니다. 뭐라고? A potent way, 강력한 방법이라고. 뭐 하는? Analyzing the path. 자, 그러한 경로를 분석하는 강력한 방법이라고. 그리고 또 뭐 하는? Finding, analyzing이랑 finding 병렬이죠. The shortcut to your destination. 당신의 목적지까지로의 그런 지름길, shortcut. 지름길을 찾는 potent, 포가 튼튼한 방법으로 증명이 되어 왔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prove 나왔는데 여기서는 prove to be 정도가 생략됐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형식으로. 자, 그 다음, 죄송합니다.
어디까지 했죠? 오케이. The mathematical theory of probability. 자, 그래서 수치로 지금 바꾸었을 때 강력한 방법이라고 그랬죠. 이렇듯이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수학적 확률 이론은 hasn't eliminated risk. 자, 이런 위험을 없애주진 않았어. 근데 이런 수학적 확률 이론은 allows us to manage that risk more effectively. 자, 우리가 우리에게 그러한 위험을 더 효과적으로 allows manage 다루도록 허용해 준다. 그죠? 그래서 this strategy, 자, 그래서 the strategy 전략은 뭐냐? 그러니까 확률이 위험을 줄여준다는 거죠. 그래서 수치로 바꿔서 확률로 바꿔서 최선의 선택을 하도록 하라 이 말이지. 그래서 the strategy is 전략은 뭐다? To analyze all the possible scenarios. 자, 끊을 게 아니는데요. 그러면요. Has proved potent way on the path, find a shortcut to your destination. Mathematical theory of probability hasn't eliminated risk. It allowed us to manage that risk more effectively. The strategy to analyze. 자, 전략은 분석하는 것입니다. All the possible scenarios. 모든 가능한 시나리오들을. 어떤 시나리오들? That the future holds. 미래가 가진. 그죠? 그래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되겠죠? Hold 다음에 목적 없고요. 자, 또 뭐 하는 거다? 병렬. To analyze랑 지금 병렬로 이어주고 그죠? To see. 자, 보는 것이다. 뭐를? What proportion of them? 자, 그 시나리오들 중 어떤 비율이 them은 scenarios로 가르쳐줬지. Scenarios. 자, 어떤 비율이 proportion이 그다음에 동사 lead to success or failure. 자, 성공이나 실패로 이끄는지를. 자, 이런 많은 시나리오들 중 어떤 시나리오가 성공이나 실패로 이끄는지를. 자, 여기서 them이랑 lead를 체크해 놨는데요. Proportion. 자, 이거는 부분을 나타내는, 부분 전체를 나타내는 어구죠. Of 이하의 수에 따라 동사의 수가 결정. Them이니까 lead. 그래서 leads 아닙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This gives you a much better map of the future. 자, 이것이 여러분에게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훨씬 더 나은 지도를, 청사진을. 그죠?
이렇게 확률을 계산했을 때 on which to base your destinations. 자, 이걸 바탕으로 당신은 당신의 뭐를 목적지를, 목표지를 자, 토대를 둘 수 있습니다. 무엇에 의해서? About which path to choose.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지. 자, 여기서 보시면 문법으로 주목을 해줘야 되겠는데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플러스 to 부정사가 먼저 하는 거 나왔죠? 자, 이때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앞에 한 개 붙었고 뒤에는 to가 있는데 요 to는 주어 플러스 can 정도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주어 플러스 can 정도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외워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 뒷부분에 보시면 about 다음에 아까 which path 여기 나온 것처럼 또 나왔죠. 그래서 어떤 길. 자, 근데 여기서는 의문사 플러스 to 부정사. 의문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올 수 있는 거 알죠? How to, what to 이런 것처럼. 그래서 어떤 길을 선택할 것인지. 그래서 which path you should choose가 되겠죠. 요때는 you should choose죠. 요때 to는 you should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끝에 문장을 이렇게 원래 문장으로 한번 바꾸어 봤습니다. 그치? Base A on B. A를 B에 토대를 두다. 원래 이런 문장이었어요. 오케이. 그래서 on the better map of the future가 on which. 자, 답은 뭡니까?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 성공 가능성을 확률적으로 분석해야 된다. 그래서 더 확실한 선택을 할 수가 있지. 직관에 탄한, 직관 안 된다 그랬죠? 그 다음에 1번 가겠습니다. 자, consumers, 여기도 먼저 풀어보고 와야 됩니다. 자, consumers usually attempt to spend as little as possible. 자, 소비자들은 보통 거의 잘 안 쓰려 그런다 그죠? Little as possible, as as possible, 가능한 뭐뭐하게, 그죠? 가능한 한 거의 spend, 돈을 안 쓰려고 시도한다. 그지? 역접, 하지만 it is often the case that, 자, 이 가주어고 that 진주어죠. 자, 종종 that 이하가 발생한다. Be the case 하면 보통 이제 it is true 정도입니다. It is true. 자, 뭐가 보통 사실이냐? People become too concerned with spending. 자, 사람들은 너무 관심이 있다. Too, 너무 관심이 있다. 그렇지? 너무 이런 말 쓰니까 조금 부정적인 부분을 알 수 있죠. 이제 too 이렇게 쓰면. 자, 너무 관심이다. 뭐 돈을 쓰는데 얼만큼 as little as possible. 거의 돈을 쓰지 않는데 관심이 많다. 이제 자, 그래서 as as possible 또 나왔습니다. 가능한 한 뭐뭐하게. 자, in the short term, 단기간에 돈을 적게 쓰는 데 관심이 있지. 반면에 뭐 하는 반면에 while ignoring, while they ignore, 그렇죠? While they ignore가 ignoring이 되죠. 자, long term, 장기간의 뜻이죠. Cost, 비용, 장기간의 비용을 무시하면서 뭐에 대한 비용? Of their expenditure, 그들의 소비, 지출에 대한 장기간의 비용은 무시하면서. 자, 그래서 처음부터 보시면 너무 적게 쓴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죠. 문제가 있다는 거. 그렇지? 너무 적게 써가지고 문제가 있다는 소리야. 어떤 문제? 소비 지출, 장기간의 비용을 무시한다. 장기간의 비용이 조금 더 초점이 돼야 되겠네. 자, home builders are keenly aware. 자, 건축업자, 집을 건축하는 건축업자들은 keenly, 예리하게 aware, 인식하다는 뜻이죠. 자, 예리하게, 신랄하게 인식한다. That 이하를. 그래서 인지동사, 인지형용사 이런 거 다음에 that. 저것도 형태들 잘 봐야 돼. I'm sure that, I'm aware that 이런 것처럼요. As most home buyers are trying to buy a home. 자, 대부분의 자, 집을 사려고 하는 매입자들은 자, 집을 사려고 한다는 것을 인식합니다. 자, 뭐로? For the lowest price possible. 가능한 가장 낮은 가격으로 집을 살려는 것을 건축업자들은 알고 있대요. However, 하지만 in the case of new home, 자, 이런 새 집의 경우에서는 this is not the most important issue. 자, 가장 낮은 가격으로 사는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는 아니래요. For a wise consumer. 누구에게는? 현명한 소비자에게는. 그렇죠? 왜? 또 이유가 나와야 되겠죠. 자, most homes are purchased. 대부분의 집은 구매된다는 거예요. 뭐를 통해? Through a mortgage. 융자를 통해, mortgage, 모기지론 카지. 융자를 통해 구매가 되잖아. 그리고 wise home buyer should be interested. 그러니까 현명한 그 구매자는, 집 건물 구매자는 should be interested. 자, should가 나왔죠? 뭐뭐 해야 한다. 주장. 관심이 있어야 한다. Not just, not only but also가 따라오고 있죠. Be interested in, be interested in 이렇게 나오고 있죠. The price of the mortgage. 자, 그래서 융자의 가격, 대출금, 융자의 가격에 흥미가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but also in the total price. 자, 전체의 가격에도 관심이 있어야 된다. 무슨 가격? Owning and maintaining a home. 자, 집을 소유하고 집을 유지하는 비용. 유지 비용, maintaining, 유지 비용이 얼마나 드느냐. 그지? 이런 것때도 이런 것의 전체 가격의 total price 자체에도 관심이 있어야 된다는 소리예요.
Besides, 뭐뭐 이외에도 이런 뜻인데요. 뭐 이외에도 a maintenance and insurance cost. 자, maintenance 유지 비용, 유지와 insurance cost 보험비 이외에도. 그래서 초점이 지금 뒤에 not only 하고 but also 나면 but also 뒷부분에 조금 더 초점이죠. 유지 비용. 유지 비용 나왔으니까 금방 besides 뭐뭐 이외에도 하면서 앞에 거 그대로 얘기해 줍니다. 유지 비용과 자, 보험 비용 이외에도 this would include mortgage. 자, 이것은 또 뭐도 있다. 모기지. 그렇죠? 융자 비용도 포함할 것이고 그리고 utility payments. 공과금 납부 비용까지 있잖아요. 그러니까 총괄적으로 생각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집을 살 때 그 처음부터 진짜 최대 낮은 비용으로 살라 한다 이런 거지. 이런 유지 비용이라든지 보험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 고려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죠? 자, it is usually the case, it is usually true that more energy efficient home, 더 에너지 효율적인 집이 costs more to build, 짓는데 더 많은 비용이 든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죠? And therefore, 그러므로 자, 이러한 집은 어때요? Has higher mortgage payment. 집을 살 때 훨씬 더 비싸게 사겠죠. 그러니까 더 융자 비용은 더 높겠지. 하지만 more energy efficient home also will result in, 자, 이러한 더 에너지 효율적인 집은 또한 어떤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까? Result in 무엇을 초래하다. Smaller utility payments. 더 적은 공과금 납부 비용을 초래할 것입니다. 그래서 태양열 발전이라든지 이런 걸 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에너지, 전력 사용량 이런 것들이 적게 들 수 있겠죠. 그래서 공과금은 오히려 줄어들 수가 있다. 그래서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뭡니까? Not only but also 짝 포함하는 부분 어디 있었습니까? 뭐죠? Should be interested in 이렇게 나왔었죠. 아까 체크해 볼까요? Should 나온 부분. Wise home buyer should be interested not just in the price of the mortgage, but also in the total price of owning and maintaining a home. 이렇게 되겠죠. 자, 새 주택을 구매할 때는 가격뿐만 아니라 주택 유지 비용을 고려해야 된다. 자, should 잘 체크해서 봤으면 좋았겠네요. 자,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 1차로 한번 찍어봤습니다. 잘 보고 체크해 주세요.